여러분은 지금 어떤 속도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루가 다르게 요즘 세상은 너무나 빠르게 변화해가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빠르게 지나가 버리는 세상의 속도에 따라가지 못할 때면 나도 모르는 막연한 불안감이 들 때가 있지는 않으신지요. 그래서 오히려 마음은 분주하게 되고 그로 인해 놓치게 되는 것들은 더 많아지게 되고 다시 마음은 불안해지고 두려워지게 되는 악순환의 고리 같은 일들 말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것은 이 세상의 방식과 흐름, 사상, 태도 등등이겠지요. 그 안에는 이런 빠른 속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속도를 따라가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특히 딤전 삼 장 사 절에서도 조급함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내 생각으로 앞서서 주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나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곳에는 주님이 없이 개인의 욕심과 정욕, 자신의 의만 있을 뿐입니다. 말씀에서 말하는 것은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앞서가는 것보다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오늘 하루 세상의 빠른 속도에 발맞추기보다 길 되신 주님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방향으로 나의 마음이 향하고 있는지를 점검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